우리 고려인이잖아요.
네.
우리 고려인 근데 저기 우리 그냥 저기 한국에 있어요.
네.
우즈베키스탄 있어요.
네.
우리 고려인들 저기 없잖아요.
네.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나라 없어요. 네. 맞아요. 나라 없어요.
나라가 없다. 일단 먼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여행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전까지는 아프리카 여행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우즈베키스탄 거예요. 그래서 가는데 그냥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조금 고려인 분들, 고려인 맞으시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고려인 사람들을 여기서 촬영을 해서 영상을 찍어서 제가 그 나라에 가면은 그 나라에 있는 가족들,
네.
아,
네, 가족들을 만나서 제가 여기서 찍었던 영상들을 가족들한테 이제 보여줄 거예요.
네. 아, 네.
네, 여기 한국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뭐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아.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보여드리고 또 저는 거기 가서 거기 있는 가족분들의 영상을 찍어서 제가 다시 한국에 올 때 다시 또 보여드릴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찍고 또 거기서 또 찍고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전달하는 네, 그런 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이번에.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부탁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집을 떠나 세계 여행을 하는 내가 해왔던 여행과는 상반되는 의미인 웨이홈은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뜻이다. 즉, 웨이홈은 내 여행 채널의 서브 프로젝트로 자신의 고향에서 떨어져 한국에 사는 사람들의 삶을 그리는 컨텐츠로 세계 속의 한국인인 내가 아닌 한국 속의 세계인인 외국인들의 모습과 그들의 가족이 주인공이다. 형식은 이렇다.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삶의 모습을 촬영해 그들의 고향에 있는 가족에게 전달하고 또다시 고향에 있는 가족들의 삶의 모습을 촬영해 한국에 돌아와 그들에게 전달한다. 사실 10여 년 전 대학생 시절 친구들과 함께 드림 메신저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로 한국에 사는 베트남 유학생, 다문화 가정의 삶의 모습을 담아 베트남 현지에 있는 그들의 가족에게 영상편지를 전달하는 여행을 일회성으로 한 적이 있다. 사람을 통한 여행을 하고 현지 문화를 체험하고 현지인들과 공감을 형성할 수 있었던 여행이었다. 그래서 이번 웨이홈의 첫 번째 주인공은 고려인이다.
고려인은 외국인이 아닌 우리와 같은 한민족이지만 한 세기 이상이 지나면서 한국과는 다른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한국인보다는 이주민 혹은 고려인으로 불리고 있다. 다른 언어와 문화를 공유하는 한국인, 이들의 모습을 그려본다. 안녕하세요. WhyT입니다. 오늘은 웨이홈의 첫 번째 주인공인 고려인 두 분을 만나러 가고 있고요. 경기도 김포에서 소방용품 제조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고려인 분들이고요. 그 회사의 사전 협조를 받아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려인 중에 한 분인 알베르토라고 그분 집 앞으로 왔는데 집 앞에서 만나서 회사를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지금 깜빡하고 <laughs> 벌써 지금 회사에 도착을 했다네요. 이제 지금 8시가 돼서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업 현장을 간단하게 촬영을 해볼게요. 이거는 파이프 자르는 거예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용접할 거예요. 용접, 용접. 용접.
아, 용접. 주말에 뭐 했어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잤어요.
잠만 잤어요?
낚시 안 갔어?
술 먹었어요.
<laughs> 회사 근처에 있는 식당을 가서 점심을 먹고 지금 복귀를 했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휴게실인데 좀 많이 덥죠?
네.
그죠?
안 뜨거워요?
조금.
조금. 어우, 눈이 아프네. 알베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laughs> 이따 저녁에 뭐 먹을까요?
샤슬릭.
뭔지 알아요. 그 꼬치 같은 거 아니에요?
알아요?
꼬치?
아니요, 샤슬릭 저기 고기요.
네, 고기인데 이렇게 꽃 맞죠?
네, 네, 이렇게 네.
예, 예, 알아요.
케밥, 케밥.
예.
케밥.
끝! <laughs> 바로 또 운동해요? <laughs> 운동해요?
네, 조금.
우즈벡 음식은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네, 여기.
아, шурпа.
아, 슈르파. 아.
네.
그지?
아. <laughs> 게가 그 진짜 게 멍멍.
네.
오. 저 모르겠어요. 추천해 주세요. 골라주세요.
Лепешка одно. И кукси по одну порцию.
혹시 порцию?
Ага, все одно. 우즈베키스탄도 한 달 있으면 돈이가 많이
아, 그래요? 돈?
돈.
아, 그런 거 같아요.
여기저기 갔다 와야 그냥 다 택시도 비싸요.
아, 택시 안 타고 저는 기차.
아, 기차.
기차 많이 있더라고요.
진짜 많이 있어요. 네, 근데 택시도 비싸요.
아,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건 이름이 뭐예요?
Лепешка.
Лепешка.
리뾰시카. <laughs>
<laughs>
이거는 국수라고 하네요. 아까 근데 개고기 시키지 않았어요?
아니야?
아까 시켰잖아요.
지금 더워요. 그래서 네.
아, 이건 시원한 거예요?
네.
이게 이름이 샤슬릭.
샤슬릭. 네.
이게 양 같은데?
이거 네.
양.
Это, по-моему, 다리고기요.
네,
네, 이거 다리고기, 이거 달고기,
음.
이거 네, 네.
네.
<laughs>
<laughs> 소고기요.
이게 양고기.
네.
냄새 되게 좋은데요?
<laughs>
그치?
이거 양고기요.
이게 양이에요?
네.
진짜 맛있다.
올해 이번 년에 2024년에 먹은 고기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와, <laughs> 대박이다. 아, 진짜 맛있다. 다음에 저 혼자 여기 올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맛있다.
김 아르투르 트로피모비치. 아, 나라 우즈베키스탄.
네.
난 35. 네.
네.
저는 여기 한국에 왔어요. 2016.
16.
예. 가족이 수년대에 있어요.
가족 3명? 누구 있어요?
아, 두명 딸, 네.
딸?
한명 아들.
아들.
네.
그다음 와이프도 거기 있고.
네. 와이프도 우즈베키스탄에 있어요.
부모님도 우즈베키스탄에 있어요?
네. 큰 거 열, 14?
<laughs> 큰 거. <laughs> 오, 크네요.
네.
둘째는?
둘째, 아홉, 아, 열.
10살.
네, 10살.
그다음 남자.
남자 10살.
아, 그다음 막내가.
네, 딸. 5살.
아르토는 고려인 몇 세예요? 고려인 뭐 1세, 2세, 3세, 4세, 5세 이런 거 있잖아요.
3세.
3세?
네.
아, 복가라는 데는 그 고려인 많아요?
아니요, 많이 없어요.
아, 별로 없어요.
네, 다 나갔어요.
고려인만 사는 그런 커뮤니티? 마을이
아니야, 없어요.
아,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래요? 우즈베키스탄에는 아예 없어요, 그런 게?
네, 아예 없어요.
그냥 다 그냥 따로따로 알아서.
네, 네, 네.
아.
네.
근데 보통 고려인들은 타슈켄트 근처에 많아요?
제일 많이 타슈켄트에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들 많이 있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우즈베키스탄이 고려인 제일 많대요.
네.
두 번째가 러시아라고 하던데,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고려인을 볼 때 약간 차별하고 그런 건 없어요?
네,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네. 네.
원래 저기 고려인 한국 사람 똑같아요.
에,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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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똑같이 설날에 하고 뭐 떡국도 먹고 김치도 드시고 추석도 해요, 추석?
네, 네, 네.
추석 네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저기 9월 달이잖아요.
네.
우리나라 4월 달.
아, 추석이요?
네.
고려인이라고 불리는 게 별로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아르또 먼저 말씀해 주세요.
몰라요.
별로 신경 안 써요?
네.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알베르토는 어때요?
한 게 저기 마이너스 있어요. 우리 고려인이잖아요.
네.
우리 고려인 근데 저기 우리 그냥 저기 한국에 있어요. 이제는 우즈베키스탄 있어요.
네. 네.
우리 고려인들 저기 없잖아요.
아, 그런 느낌.
네, 네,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나라 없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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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나라 없어요.
나라가 없다.
네.
뭐 예를 들면은 집을 사기가 집 계약
네.
네.
하기 어렵다. 아니면 핸드폰 개통하기 어렵다. 아니면은 통장 만들기 어렵다. 뭐 이런 것처럼 사는데 불편한 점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래요? 그 우즈벡에 있을 때는 한국말 많이 썼어요?
아니요, 안 썼어요.
거의 안 썼죠.
네, 안 썼어요.
부모님들은 써요?
원래 썼어요, 네.
아르토는
아, 지금? 아니요. 러시아.
다 러시아였어.
러시아, 우즈베크만.
근데 고려인 3세라 그랬잖아요.
네.
고려인 1세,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고려말 썼어요? 한국말?
네, 맞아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엄마, 아빠는 잘 안 쓰시고
네, 엄마 아빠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네.
네.
쓰시고 이제 두 분은 거의 안 쓰고.
네,
아, 그렇구나.
우리나라 지금 고려인 사람 많이 없어요. 그리고 고려인어로 말 안 쓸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거 다 어디 갔어요? 원래 되게 많았는데.
러시아에 카자흐스탄 나왔어요.
아, 일 때문에.
네.
돈 많이 모으면은 가족들 한국에 데려와서 같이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네.
아니면은 우즈벡 가서 살고 싶어요? 아르토 같은 경우는.
저는 우즈베키스탄.
아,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네.
이유는 있어요? 왜?
한국이 좋아하는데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좋아요.
사는 게 더 편하고 고향이니까.
네.
근데 그 가족들도 만약에 물어봐요. 만약에 아르토가 가족들한테 얘기를 해.
네.
한국 가서 살자.
네.
그러면은 뭐 딸, 아들, 와이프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싫어. 그냥 우즈베키스탄에 살래. 그럴 것 같아요.
뭐라 보면 여기
아, 여기 오고 싶다고요?
네.
아, 그래요. 한국에 있을 때 우즈베키스탄 음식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 뭐 식당이라든가 뭐 마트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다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저한테 재산 없어요. 다 먹어요.
<laughs> 하긴 우즈벡에 있을 때도 한국 음식 좀 먹었어요?
네.
자주 먹었어요?
네.
아, 그래요. 혹시 그 취미 있어요? 취미? 취미 생활하는 거. 뭐 낚시 하신다고 들었는데.
지금 아, 네, 있어요.
응, 낚시하고.
네.
낚시가 이게 취미가 아니라 돈 벌라고 <laughs> 낚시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뭐 다른 거 하는 거 있어요?
네. 다른 거,
뭐 한국에서나 아니면 뭐 우즈벡에서나 뭐 별로 없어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여행 안 해봤죠, 별로.
네.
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돈이 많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어디 여행하고 싶어요?
음. 제주도 한번 갔다 와야 돼.
아, 제주도?
<laughs> 네.
제주도가 제일 유명해요, 그래도?
네.
아, 그래요.
친구 갔다 왔어요, 한번. 그래서 좋아.
좋았대요.
네. 그리고 돈 많이 있으면 한번 갔다 와야 돼.
그죠.
<laughs>
<laughs>
제 이름 김 알베르트 트로피모비치, 나이 34. 지금 네, 반년? 반년 정도 됐어요.
한국에 와본 적이 없는 고려인한테 뭔가 어드바이스 한다면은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요?
예, 예. 지금 이런 사람 없어요. 다 고려인 여기 한국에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전부 다요. 러시아 많이 있고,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도, 우즈베키스탄 다 여기 한국에 있어요.
음, 음, 음.
고려인.
그래요.
<laughs> 네.
알베르토는 여기 회사 오기 전에는 무슨 일 했어요?
저기 음성 있어요. 음성.
음성?
예, 예.
네.
저기 사상 저기 뭐예요? 검사, 사상, 사출 나왔어요.
네.
사상 다 하고 검사도 하고.
아, 이 일보다 더 힘든 거 아니에요?
네, 저기 야간 주간 있었어요.
야, 12시간?
12시간. 근데 토요일만 15시간이요.
네. 음. 토요일만 15시간이요? 그때 음성에 있을 때 혼자 있었어요?
아, 네.
아, 그때 많이 힘들었겠다.
네, 힘들었어요.
그죠? 거기가 이제 첫 직장이었어요?
네.
그 일은 어떻게 구했어요?
일 저기 인터넷 봤어요.
아, 인터넷으로 구했어요?
네, 페이스북.
어, 여기 오기 전에는 러시아에 있었어요?
러시아에 요리했어요.
요리요?
네.
오, 진짜? 요리 잘하시겠네?
김치요.
진짜?
네.
한국 음식이요?
한국 김치도 저기 유로파, 네, 저기 한 50개 정도 다 달라요.
네. 오. 아니, 우즈베키스탄에서 한국 식당 해보는 건 어때요?
지금 꿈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만약에 우즈베키스탄에서 가족 오면은 한국 와서 어디 여행하고 싶어요?
네.
가족들이랑.
제주도.
제주도.
네.
제주도.
네.
그렇군요.